두 번째 게임은 카드 가위바위보입니다.
가위바위보?
바위, 바위, 보. X 카드를 내주셔서 무효로 게임을 해주십시오.
묘한 긴장감이 흐르네요.
원썬님 바위.
조커 한번 가자.
과로사님 X.
이야!
야, 이건 진짜 큰데?
네, 지금 전체 베팅 금액은 60개고 현금으로 600만 원의 가치를 가집니다.
무조건 제가 1등을 해야 돼요.
김캐리님 카드 제출하셨습니다. 창봉님.
이거 파터 놔야 돼.
아니, 시간 많이 남았죠?
우리가 가장 강한 걸 하자.
약 2분
마지막까지 가서 한 장 뽑는 거.
왜죠? 왜죠?
이게 가능성이 없거든 지금 캐리 형이. 그렇게 되길 바라는 거지.
이거 2월 될 거야 아마.
아니야, 내가 볼 때 이거 로사가 먹게 돼 있어 이번 판.
그런가?
과로사님부터 카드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과로사님 가위. 원썬님, 원썬님 보, 원썬님 보.
아, 내가 잘못 봤네.
김캐리님 보. 하창봉님.
과로사가 잘하네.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바토?
이거 2월 됐다.
바위죠.
이거 2월 됐다.
바위죠. 바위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
2월 됐으면 좋겠어.
바위냐고요.
2월 아니면 바토. 다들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
2월.
난 내가 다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난 내가 다 먹었으면 좋겠어.
아, 욕심쟁이.
로사가 먹게 돼 있어 이번 판.
2월 됐으면 좋겠어.
난 내가 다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난 내가 다 먹었으면 좋겠어.
같이 먹어요. 같이 먹어요.
하창봉님 가위. 각각 30개의 코인을 획득하셨습니다.
오우.
아름답다. 아름다워.
다 먹고 있는데? 창봉이?
그 숫자 카운팅이나 그런 것들을 원래 게임할 때도 그런 카운팅을 하거든요. 진짜 그 게임의 영향을 받기는 받아요. 또 생각보다 운이 좀 받쳐줬고, 그래서 생각했던 결과대로 흘러갔고, 그래서 그 전날 첫째 날에 그런 전화위복을 할 수 있었고.
다 그냥 아유 좋아 뒤지겠네 이 생각했죠. 그냥 이제부터 내가 쓸어야겠기 때문에 그냥 다 파산해 약간 요런 마인드였어요.
과로사님께서 가위로
재밌네요. 네, 재밌네요.
같이 먹을 줄이야. 제가 지금 다 먹을 뻔했는데
아유, 아유. <laughs> 아, 잠시만.
판이 커지면 커질수록
왜 이렇게 비었어요? 갑자기.
그때는 좀 짜증났죠. 내 스스로에게.
여기 다가 있잖아 지금. <laughs>
괜찮습니다. 이거 저도 잃어버릴 수 있어요. 내일 되면 여기 세 칸.
어제 봤잖아. 첫 끝발이 어떻게 되는지.
그렇죠.
아직 몰라.
그래, 첫 끝발이 어떻게 되지?
국룰이에요, 국룰. 네, 첫 끝발은 개끝발 국룰이지.
세 번째 라운드의 카드 비율은 15, 9, 2입니다.
와.
가위는 2라는 걸 보자마자 알았거든요. 웬만한 사람들의 인간 특성상 홀수보다 짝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2, 4, 6, 8, 10을 맞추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빗대어서 짝수가 아닌 홀수를 하나씩 넣었었거든요.
네, 캐리님 제출하셨습니다.
무조건 501 비율로 했었던 거예요. 주먹이 15일까 보가 15일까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계속, 계속 머릿속에 돌리고 있었어요. 근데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가위를 조금 아끼는 게 낫지 않나 이 생각을 했어요.
원썬님부터 첫 번째 게임 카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위, 캐리님, 보, 하창봉님, 보, 과로사님, 바위. 보를 내신 김캐리님과 하창봉님께서 배팅 금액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할게요, 저는.
야, 이거는 감이 안 오네.
돈 맛을 보더니 아주 그냥 돈독이 올랐어, 돈독이.
원썬님 제출하셨습니까? 원썬님 제출.
어떻게 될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패만 봤는데 벌써 그러시네요.
과로사님 바위, 바위, 보, 보.
총 카드가 15, 9, 2죠.
9, 2.
저는 이번 판은
지가 않다.
캐리님 카드 제출하셨습니까?
무난하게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빨리 가위 내 그냥.
원썬님 제출하셨습니까?
빨리 가위 내 그냥.
네.
원썬님, 캐리님 카드 제출하셨습니다.
그 들고 있지 말고.
그때 심장이 멎는 줄 알았죠. 아, 좆됐다.
과로사님, 과로사님 바위, 원썬님
가위 안 내네? <laughs>
보, 캐리님 보.
뭐 계속 먹는 거지 뭐.
보자기를 제출해주신 원썬님과 캐리님께서
와, 형님 이번 라운드.
이게 코인이 들어오니까 이게 입이 열린다. 야. 입이 좀 열린다.
원썬님 배팅 확인했습니다.
아, 뇌에 이제 산소가 들어가죠?
가랑비에 옷 젖는 거 알지, 과로사야?
점점 이제 압박감이 오더라고요. 보를 많이 내길래 이거를. 아, 이거 빠르게 가위를 카운터 치겠나?
냈습니다.
아,
별도의 토론 없이 바로 카드를 제출하시겠습니까?
네. 별로 얘기 섞고 싶지 않아.
네, 캐리님 카드 제출하셨습니다.
저도 딱히 이번
도무지.
과로사님 제출.
판은 그냥 빨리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과로사님 하창봉입니다.
누가 뭘 가지고 있는지를 안 물어봐도 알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가 카드를 제출해 주셨으므로
주먹이 많으시네요, 형님.
그러면
이제부터 심리전 싸움이죠, 솔직히.
원썬님부터 카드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썬님 카드 오픈.
원썬님 보, 하창봉님 보, 캐리님
야.
응.
보, 과로사님,
이제 가위 나올 때가 됐다.
아니, 보밖에 없네?
이제 가위 나올 때가 됐어.
과로사님 가위, 가위. 과로사님께서 이번 게임의 모든 베팅 금액을
혼자 독식했어.
그러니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거는 다시 다 땄네요.
축하드립니다.
야.
안녕, 반갑고.
그러면 다섯 번째 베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새끼들. 형님, 가위 들고 계세요?
아니?
과로사 들고 있어.
그렇네.
가위 들고 있지?
제출하신 김캐리님도
제가 들고 있죠?
거봐. 가위 다 들고 있다니까.
네.
저 질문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안 써도 알았거든요. 저 사람이 저걸 가지고 있구나 하는 걸.
과로사님부터 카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럴 줄 알았어.
과로사님 보, 하창봉님,
조커! 조커!
하창봉님 보, 캐리님, 캐리님 보, 원썬님, 원썬님 보.
하...
재밌네.
모든 플레이어가
자연스럽게.
내라 그랬잖아, 가위.
보를 제출해 주셨으므로
응? 작게 먹기 싫은가 보네.
다섯 번째 게임도 무효로 하창봉님 X카드, 과로사님 X카드, X카드를 사용해 주셨으므로 이번 베팅 금액도 다음 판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승자네.
바위, 바위, 가위.
<laughs> 과로사 막 가위를 아끼지 말라고 했지, 형이. 어?
가위를 제출하신
어?
과로사님을 제외한 모든 플레이어가 판돈을
괜찮아요?
나 이렇게 될 줄 알았어.
그냥 제가 멍청했던 거예요. 너무 너무 많은 생각을 했었어요. 저의 깨에 저의 깨에 넘어간 겁니다. 많이 후회하고 있죠.
전사님 확인하셨습니까?
맞습니다, 저도.
네.
마지막 라운드의 카드 비율은 14, 8, 4입니다.
4.
4.
마지막 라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낼게요. 예.
전판이죠. 전판 같은.
김캐리님부터 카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오픈. 김캐리님 바위, 원썬님 보, 과로사님 바위, 하창봉님 보. 보를 해주신 원썬님과 하창봉님께서 첫 번째 게임의 배팅 금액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애초에 먹었던 마음과는 좀 다르게 저도 이제 되게 진지하게 임했어요. 그때 캐리 형도 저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쟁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우리가 짬이 있는 거고.
마지막 게임은 본연의 모습으로, 제 진짜 모습으로 게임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원썬님 바위, 과로사님 가위, 하창봉님 바위,
이 판은 더블이네, 그냥. 2월이네.
김캐리님 보.
이 흐름대로면 가능성이 있다, 내가. 나름 평정심을 굉장히 유지했어요, 오늘은 정말.
세 번째 게임 배팅 시작하겠습니다.
가위가 자꾸 따라다녀, 그지?
그러게요.
과로사님, 하창봉님, 캐리님, 원썬님까지 배팅이 확인됐습니다. 세 번째 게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과로사님 카드 제출하셨습니까?
네.
네, 과로사님 카드 제출 확인했습니다.
누가 여기서 그냥 크게 따느냐 약간 요거네.
여기가 조커 타이밍이지, 사실.
예.
창봉님 카드 제출 확인했습니다. 캐리님의 카드 제출도 확인을 했습니다.
벌써 3라운드네.
조커 타이밍이야. 조커 써.
밖에 없어, 한 명이.
원썬님까지 카드 제출을 완료하셨습니다.
저요?
과로사님부터 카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커 가자, 진짜.
과로사님 카드 오픈. 과로사님 바위, 과로사님 바위, 하창봉님,
제 차례예요.
하창봉님 보, 원썬님, 원썬님 보,
이걸 조커를 안 가네.
김캐리님,
야, 조커 없이 그냥 가자, 그럼.
김캐리님 가위, 캐리님 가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을 때. 이야, 대박이다, 이거. 이번에 이제 커지네.
네 번째 게임 배팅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커가 다섯 번째랑 여섯 번째는 나와야 된단 말이야.
무조건 써야 돼.
예.
그냥 승부수를 좀 띄우고 싶다는 생각?
그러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뭐 별거 아니지만 뭔가 이렇게 분위기를 좀 바꿔야 되거든요.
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커!
하창봉님 카드 오픈.
조커! 가자, 조커.
아, 또 나야?
조커 가자.
하창봉님 보.
아니. <laughs>
김캐리님, 김캐리님 바위. 원서님, 원서님 보. 과로사님, 과로사님 바위, 바위.
아니 왜 조커를 왜 안 쓰는 거지 진짜?
보를 제출해주신 원서님과 하창봉님께서 네 번째 라운드에
그러게요. 조커를 왜 안 쓰지?
배팅 금액을 반으로 지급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의외인데?
따기 위해서 안 쓰는 거죠.
축하드립니다.
조커 때문에. 조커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 순진하게 생각했죠. 조커를 내면 어차피 파토다. 이 생각이 없기 때문에 가위를 안 냈어요, 그냥. 그랬더니 와, 거기서 좀 충격 먹었죠.
형님 질문할게요. 보 들고 있어요? 보. 가위바위보. 이거.
아니?
없어요? 큰일 났네. 응? 아, 진짜 큰일 났다.
뭐 제가 질문해도 될까요?
응?
가위 들고 있어요?
네.
질문 없어.
지금 없어요?
김캐리님부터 다섯 번째 게임의 카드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원서님, 원서님 바위, 원서님 바위, 과로사님 바위, 하창봉님, 하창봉님 X카드 사용해 주셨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무효로 여섯 번째 배팅 금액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숨기는 게 조금 안 됐죠, 제가. 막 얼굴도 빨개지고.
근데 조커 지금 써야 되는 판이죠?
이번 판에 안 나오면 페널티가 일어날 수밖에 없죠.
모든 플레이어가 배팅을 완료해 주셨으므로 여섯 번째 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얘기해 주는 건데 이번 판에는 조커를 무조건 내야 돼요. 누가 가지고 있어요?
카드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썬님 바위, 과로사님 바위, 캐리님 가위.
바위. 야, 조커를 두 장 들고 있다고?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뭐야?
조커 없어요.
그러면 바위를 내주신 과로사님과 원썬님께서 이번 라운드에 배팅 금액을,
조커 무조건 있지 않아요, 하나?
있지.
누구야?
누군데?
너 아니야?
뭐 그렇다는 건
나 없어.
네, 마지막 라운드는 배팅을 하고 바로 전체 다 한 번에 동시에 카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동시에 하겠습니다. 카드 오픈.
조커 무조건 있지 않아요, 하나?
거죠.
말이 안 돼.
아니, 누군데?
누구야?
너 아니야?
뭐 그렇다는 건
나 없어.
카드 오픈해 주시면 됩니다. 동시에 하겠습니다. 카드 오픈. 동시에 하겠습니다. 카드 오픈.
그러니까.
원썬님이 X카드를 사용해 주셔서
야,
그러니까. 예.
원썬님이 X카드를 사용해 주셔서 페널티를 10개 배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도 하여간에 잃은 게 꽤 있었기 때문에 그 판을 잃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하고 임했고, 예, 저한테 최선의 수를 둔 거예요.
꾼이다, 얘는. <laughs> 진짜. 응? 어디 좀 하우스에서 좀 놀아봤다, 얘는. 어?
진짜 확률게임 돼버렸는데요? 행운의 여신이 나에게 미소를 짓기를. 오늘 누구 대사인지 알아요? 드페 대사예요, 드페. 롤 해보셨죠?
원썬님부터 카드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썬님 보, 과로사님 보, 하창봉님 보,
야, 이것도 뭐야?
아, 이거 망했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캐리님 바위, 바위.
야, 어떻게 가위가 안 나오냐?
그러면 김캐리님을 제외한 모든 플레이어가 3분의 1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래 되면 안 되는데.
과로사님 125개입니다. 그리고 원썬님 100개, 하창봉님 101개,
그러니까 마지막 두 게임을 제가 잃었거든요. 근데 그 상황을 놓고 보면 한 명은 창봉이한테, 한 명은 원선이한테, 둘한테 어떻게 보면 당한 거죠. 제가 그 두 게임만큼 제가 되게 유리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패를 생각했을 때.
캐리님 75개입니다.
저는 목적이 하나였거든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거 불려야 된다, 지금. 그거 하나였기 때문에 그래서 <laughs> 조금 더 아쉽긴 해요, 사실. 아니, 왜 안 움직이냐고!
형 그냥 완전 젠가인데요 이거?
볼륨을 쳐야죠.
아예 안 움직이는데?
움직이네.
아.
네. 한 판에 몇십만 원짜리예요. 여기를 쳐야 돼, 볼륨을.
볼륨을 쳐야 돼?
네.
아니, 뭐야!
아, 형님.
아니, 이거, 아니, 동전이 안 움직이네.
형님 오늘 돈 다 털릴 것 같아.
오케이, 나 형님만 뽑는다, 이제. 형님, 빨리 가. 형님, 빨리 가. 아! 다 넘어갔어.
한 방에?
예. 네.
다시 해.
캐리 형님만 빨아먹어야겠다 했는데 알아서 오더라고요.
왜 안 움직이냐니까, 내 말은? 아, 진짜 이거 짜증나네.
잘 되네.
진짜 이거 짜증나네.
잘 되네. 또 넘어갔다. 저 과로사랑 한번 할게요. 네.
지금 몇 개 나왔어? 나 지금 6개
한 개.
하나요?
나갔어.
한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쉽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걸 공기를 줘야 된다. 형님, 치면 안 돼요. 와. 사람의 심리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한 방에 갑니다.
아, 힘든데.
노매너 노노요.
손만 아프고.
와우. 와, 큰일 날 뻔했어. 그렇지.
야,
이런 식으로.
두 개 더 하죠?
자. <laughs> 아니, 같이 해요.
가.
예? 어? 예, 원래 판치기가 이제 한번 빠져들면은 계속하게 되거든요. 이게 뭔가 이제 둘이 해가지고 좀 불타올라가지고 같이 끼고 제가 캐리 형님 거를 좀 빨아먹을 수 있지 않을까 솔직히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예?
가.
어?
3개.
<laughs> 아니, 그건 아니에요, 형님.
아유, 형은 오늘 다 잃어요.
두 개로 합시다.
예.
예, 두 개로
그래, 2개.
두 개로 해요.
합시다. 예, 조절하세요.
근데 전혀 모르는 양반이 뻥뻥 때리고 있으니 형 그렇게 하면은 털려. <laughs>
톡 치면 끝!
톡 치면 되구만. 아니.
처음으로 먹었어, 처음으로! 나 처음으로 먹어봤어. 처음 먹어봤어, 이거.
한번 땄어요, 캐리 형님이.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몇 판 더 했다니까.
어우.
먹었어? 먹었어.
이거 한번 불 붙이니까 끝을 못 내네.
재밌네.
응.
예.
자.
그래서 이거 할 거예요, 진짜?
어.
어차피 몇 판 못 하는데 뭐.
이렇게 쉽게 먹는다고? 야, 얼마가 나간 거야, 나 지금?
북한이 비게 생겼어요.
그만해, 형님.
이거는 해본 사람이 잘하네.
그만. 그만할까요?
감 오네.
네. 아유, 잘 하시네.
잘하네요.
가자.
네. 갈까요?
어.
한 번 지니까 이제 또 뭔가 불같이 이렇게 달라붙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호구란 말이에요. 이겨본 적이 없는 사람은 못 이겨요.
아니, 뭐 이거 너무 비좁아.
아니, 한 바퀴 돌면 동의하에. 어?
아, 스무스하게 그거를.
잘한다니까요.
마지막 한 판.
나도 마지막 한 번.
두, 몇 개 형이? 한 개, 두 개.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잘한다. 힘내세요, 형님. 그래도 빈손으로 가진 않을 거예요.
우울하다. 그래, 뽀찌 좀 받고 가겠지.
아니 벌써 뽀찌 받을 생각하시면 어떡해요, 형님.
그러니까요, 형님. 아무래도 떨어질 것 같단 말이죠, 김태형 형님.
응? 아,
제일 먼저 갈 것 같단 말이죠. 오늘 안에 집에 갈 수도 있어요. 점점 이제 강도가 세지는 게임이 나올 거기 때문에.
멘탈 잡으시면 되는데.
사실 칩이 없으면 멘탈이 안 잡히죠. 어제 늦게 봤잖아요.
세 번째 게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대2 팀전으로 진행되는데 총 64개의 코인을 가지고 있는 캐리님이 팀원을 선택하게 되겠죠.
판을 뒤집어 엎어야죠. 안 한다고. 네.
저는 캐리 형님만 아니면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솔직히 예상은 못했지요. 그러니까 팀원이 생기니까 그냥 진짜 열심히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이 됐죠.
누구랑 팀 할 거예요?